친구들 안녕하세요. 헬로 도영민찬의 도영이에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말랑이와 Pop It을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할까요? Go go! 일단 말랑이부터 소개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제가 좋아, 제일 좋아하는 쭉쭉 잘 늘어나는 공기가 들어있는 에어볼. 와! 두 번째는요, 작은 복숭아 말랑이입니다. 이건 안에 클레이? 살짝 느낌이 아니 가루 같은 거에 클레이가 섞여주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예쁜 복숭아 말랑이입니다. 두 번째는요, 딸기 말랑이입니다. 여기 뒤에 뭐가 묻었어요. 산지 얼마 안 되는데 이거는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거든요. 음, 요거로 말할 것 같으면요, 잘 늘어나기도 하고요. 할 때 여기 살짝 빨간 색깔이 보여요. 안에 색깔 클레이가 들어가 있는 것 같거든요. 아무튼 이것도 느낌 좋은 말랑입니다. 이제 네 번째 말랑이는요, 고양이 말랑입니다. 이렇게 이거는 생각보다 부드러, 생각보다 부드럽고 이것도 잘 늘어나거든요. 살짝 슬라임 같은, 살짝 슬라임 같은 느낌이에요. 슬라임 깎아기 할 때는 커서 슬라임 할 때 하는 그런 것 같고요. 마지막은 squishy입니다. 이건 그린 거 뭐 눌렀다가 다시 올라오는 그런 squishy. 알지죠, squishy. 그러면 다음 두 번째 Pop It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Pop It으로 눌러볼게요. 이것도 느낌이 좋아요. 앞부분 소리였고요. 뒷부분 소리도 들어보십시오. 아무튼 이런 느낌입니다. 그럼 어몽어스 Pop It 눌러볼게요. 뒷면, 앞면, 네, 팝큐브. 번째도 반자문화 Pop It. 저는 대형 Pop It.
뒷면 소리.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Pop it 말랑이 소개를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